안녕하세요. 비트겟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정말 엄청난 조건으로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알게 되자마자 소식 전해드리고자 바로 달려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새로운 소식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비트겟을 이용하면서 내가 지불한 거래 수수료를 거의 대부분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해서인데요. 비트겟을 이용하면서 지불해야 하는 거래 수수료를 정말 많이 할인해주고 정말 많이 환급해주는 스타트업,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비트겟을 사용하면서 환급받은 금액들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테더맥스 홈페이지의 메인에 있는 검색창에서 저의 거래소 비트겟을 설정하고요. 유아이디를 적어서 검색해본 결과인데요. 각각 누적 페이백, 남은 페이백 금액이 있죠. 제가 지금까지 환급받은 총 금액과 앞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보면 아시다시피 한화로 약 삼천만 원을 환급받고도 금액이 더 쌓여가고 있어서 추후에 추가로 또 환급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거래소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그리고 멕스씨, 빙엑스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그런지 바이낸스는 이미 마감이고요. 비트겟을 포함해 바이비트도 거진 마감이네요. 홈페이지를 쭉 내리다 보면 하단에 오늘까지 테더맥스에서 받은 환급액은 얼마일까요?가 있는데요. 와, 숫자 정말 길죠? 무려 삼백억이 넘어갑니다. 지금까지 거래소가 마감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삼백억이 넘어가는 금액을 환급받았다는 소리인데요. 저 같은 경우도 삼천만 원을 환급받았으니까요. 저도 이 삼백억에 포함되어 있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환급받기 전에 미리 그 예상 금액을 체크해 볼 수 있는데요. 바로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있는 페이백 테스트를 이용하면 됩니다. 엄청 쉽고 간단한 테스트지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는 건지 잠시 보여드려 볼게요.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페이백 테스트를 눌러주시고요. 거래소는 비트겟으로 설정합니다. 시드는 오천 유에스디티고요. 레버리지는 이십으로 설정했습니다. 거래 빈도는 하루 이 회에서 오 회 정도 한다고 눌러볼게요. 그럼 결과가 바로 뜨는데요. 무려 삼십 일 기준 페이백 예상 금액이 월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반년이 지나면 칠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사월 당장 시작하면 십이월이 될 때 천만 원 달성할 수 있겠네요. 어때요 여러분? 저라면 환급 받는 쪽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바로 비트겟 계정을 페이백 계정으로 전환해야 하는데요. 여러분, 희소식입니다. 최근 비트겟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가 가능한데요. 바로 기존의 비트겟을 이용할 때는 사용하지 않은 신분증, 예를 들어서 여권이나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으로 새로운 계정을 만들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새로 해주어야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사실 새로운 신분증이라는 게 제한적이다 보니 페이백을 받고 싶어도 신분증을 다 써서 새로 페이백 계정을 개설하지 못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나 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사라졌어요. 잠시 말이 샜는데 그래서 결론은 기존의 비트겟 계정을 이용하고 계셨다면 새로 페이백 신규 계정을 개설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 계정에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제한 뒤에 신규 계정에 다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제한이 사라지는 거죠. 만약 아직 비트겟을 이용해 본 적이 없다면 새로 가입을 해주면 되는 더 간단한 절차이고요. 홈페이지에 비트겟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면 왼쪽에 페이백 계정 만들기라는 하얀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서 비트겟 홈페이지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신규 가입을 진행해주면 끝납니다. 너무 쉽죠? 혹시라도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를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용해보니 무척 친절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계정 전환이 끝나고 나면요. 아까 보여드린 홈페이지 메인의 검색창에 본인 유아이디와 거래소를 비트겟으로 설정한 뒤 페이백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환급은 백 유에스디티부터 가능하다고 하고요. 하단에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서 환급 신청을 하고 나면 하루 안에 환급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비트겟 거래하고 페이백 금액이 적립이 되고 나면 그 시점으로부터 딱 육 개월간만 기록이 보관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제때제때 환급 신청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비트겟 이용하는 거 어떻게 봐도 이득이 맞습니다. 비트겟 거래소의 경우 페이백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믿어지시나요? 페이백을 고려한 실질 수수료율 무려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이다가 시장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입니다. 비트겟 브이아이피 파이브의 프리미엄 수수료보다 뛰어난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이렇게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페이백 서비스를 받고 수수료 할인을 받게 되면 약 팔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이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꼭 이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정답을 알고 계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겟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